내가 찾은 채널 공략은 구루루.
안녕하세요, 구루입니다. 자, 일단 지금 메타가요, 어정쩡한 운영 덱보다는 이코스트 reroll deck을 선택하는 게 되게 좋아요. 이코 reroll deck 중에서도 케일, 카타리나, 그 다음 세나 reroll, 이 정도가 제일 좋습니다. 그럼 이제 이코 reroll deck을 갈 때는 열혈팬 케이디에이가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뭐 릴리아, 케넨 요런 것들은 나오면 잡아주시고요. 자, 감시자 릴리아 같은 경우에도 엄청나게 좋은데 지금 릴리아가 두 마리가 있으니까 넘어가겠습니다. 감시자 릴리아는 릴리아가 없는 상태에서 방템이 많을 때 드셔주시면 돼요. 자, 바이페어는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블린 두 마리가 있는데 이블린 지금 스테이지 다이버가 나왔어요. 자, 이블린 삼성이 좋다면 당연히 잡겠지만 일 코스트 같은 경우에는 보통 징크스, 그 다음에 애니, 야스오 이 정도 말고는 삼성을 찍어봤자 의미가 없습니다. 자, 탱커 있으니까 탐켄치도 패스할 거고요. 자, 근데 연운 나왔으면 일단 그라가스는 잡아놓는 게 좋기는 해요. 자, 일단 우리가 아이템이 살짝 애매한 상태이기 때문에 이거는 입맛대로 고르는 부품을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젊은 광란 자유를 먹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근데 이거 두 번째로 가겠습니다. 일단 이블린 이성 헤드라이너를 쓰지 않는 상태로 지금 빌드업을 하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저코스트 reroll deck을 가는 게 좋아요. 그래서 빨리 사 레벨을 찍어주고요. 자, 그럼 이제 아이템을 뭘 골라야 되냐? 자, 이블린은 스테이지 다이버. 자, 스테이지 다이버 이코 reroll deck은 카타리나가 있어요. 그래서 카타리나 갈 생각으로 보석 건틀렛 고르고요. 장갑 고르면서 정의의 손길 가겠습니다. 이렇게 선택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정리를 해보자면 헤드라이너 같은 경우에는 초반에 진짜 효율이 좋은 거, 뭐 올라프 같은 거 나오면 연승 운영을 하면서 운영 덱을 선택하면 되는 거고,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선택할 수 있는 게 나오지 않는다면 빠르게 사 레벨을 찍은 다음에 이코 헤드라이너를 노려본다. 자, 그렇게 하면서 나한테 가장 센 유닛에 맞춰서 아이템을 고르고 reroll deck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복원 정손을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만약에 카타리나가 겹치면 좀 큰일 날 수가 있잖아요. 자, 근데 그거는 그렇게 크게 상관이 없는 게 정손 복원 같은 경우에는 활용 가능성도 높습니다. 이거 뭐 정 안 되면 그냥 에이피, 주문술사 이런 것들 가면 돼요. 자, 그리고 이제 조끼랑 망토가 남았는데 이게 스테이지 다이버 덱을 갈 때 카타리나만 키워서는 되지 않습니다. 밤의 끝자락, 피바라기 생각하면서 제드를 떠올려야 돼요. 자, 조합은 되게 간단합니다. 열혈팬 케이디에이 잡아주면서 그대로 스테이지 다이버만 잡으면 끝이에요.
자, 카타리나 나왔으니까 잡아주시고요.
어서 덤벼.
자, 그리고 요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매칭운이 안 좋아서 피관리가 안 되더라도 나쁘지가 않은 게 첫 번째 초밥에서 뒤집개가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만약에 뒤집개가 나오면 스테이지 다이버에는 뒤집개를 쓰기가 어렵기 때문에 스테이지 다이버를 안 갈 거예요. 자, 그럼 이제 우리가 다음에 갖고 올 아이템은 지팡이 아니면 비에프예요. 자, 비에프는 밤의 끝자락이나 피바라기, 망토는 카타리나 캐리니까 이온 충격기. 자, 어차피 헤드라이너를 쓰면서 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완전 그냥 오연패 운영을 해주는 게 좋아요. 어? 자, 피 백이라서 무조건 질 줄 알았습니다. 자, 비에프 먹겠습니다. 와, 세나 벌써 이성 있어요? 그러니까 저런 식으로 초반에 헤드라이너를 이용해서 세나 이성 같은 거 빨리 찍었잖아요. 세나 reroll deck을 갈 수도 있는 거예요. 자, 카타리나 잘 나오네요. 자, 지금 메타 자체가 제가 eco reroll deck meta라고 말씀을 드렸으니까 저만 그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라 전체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많이 합니다. 자, 그래서 내가 선택한 eco reroll deck이 겹치는 사람만 없다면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이제 이블린한테 아이템을 다 넣어놓으면 되는데 피바라기가 먼저냐 밤의 끝자락이 먼저냐. 어, 밤의 끝자락이 좀 먼저인 것 같긴 합니다. 어차피 피에프템 들어가 있으니까. 이게 메타 자체가 eco reroll deck meta가 아니라 만약에 운영deck meta였다면 겹치지 않더라도 잘 안 나옵니다. 그래서 카타리나가 지금 메타에서 갑자기 좋아진 게 전체적으로 eco reroll deck meta가 왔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걸 하나 알아두셔야 될 게 아무리 eco reroll deck meta여도 어떤 판에서는 전체적으로 전부 다 하트스틸 같은 게 나오면서 운영deck으로 갈 수도 있거든요. 그럴 때는 이 코스트가 많이 안 빠지다 보니까 카타리나를 혼자서 가봤자 잘 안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이제 눈치 싸움을 좀 많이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번 판은 근데 잘 나올 확률이 굉장히 커요. 벌써 세나 이성이 있었잖아요. 딱 하나 아쉬운 거는 지금 이 연패 후에 연패가 끊어진 것 때문에 돈이 없다는 거. reroll deck을 갈 때 돈이 많이 없으면 찍는데 굉장히 오래 걸립니다. 이럴 때는 이제 돈을 많이 모으면서 몇 번 더 맞아야 되잖아요. 삼 스테이지까지 맞는 거는 나쁘지 않아요. 왜냐면 이제 아이템을 더 이쁘게 만들 수 있으니까. 자, 그래서 아이템을 이쁘게 만들어서 제드까지 키우면 역전이 가능하다. 자, 모든 이코스트 reroll deck이 그렇지만 그 유닛만 키운다고 절대 강한 게 아닙니다. 뭐 세나 덱을 키우, 간다고 친다면 아칼리를 같이 키워야 되고 어, 그런 느낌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자, 육 렙 reroll이나 칠 렙 reroll을 위주로 할 거고요. 자, 세라핀 나왔으니까 세라핀 넣으면서 일단 케이디에이 넣어주고, 자, 당연히 케이디에이 같은 경우는 세라핀 대신에 니코가 들어가는 겁니다. 자, 아이템도 지금 망토 하나 있으니까 한번 까볼게요. 자, 비에프나 지팡이 고르면 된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자, 이러면 이온 충격기 만들겠습니다. 나머지 아이템 같은 경우에는 지금 우리가 초합에서 뭘 가지고 올지 모르기 때문에 그냥 가지고 있는 게 좋아요. 일단 여기까지만 봤을 때 템이 나쁘지 않거든요. 삼성만 얼른 찍은 다음에 제드까지만 뽑을 수 있다면 상위권 노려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차분하게 사는
자, 판도라 아이템은 지금 우리가 아이템 이쁘게 벌써 만들었으니까 별로 의미가 없어요. 자, 이거는 은빛 장막 아니면 실버 티켓 일로 가는 게 나은 것 같습니다. 아, 그래도 reroll deck이니까 실버 티켓이 나을 것 같아요. 어? 스테이지 다이버 나왔습니다. 카타리나. 자, 이러면 아이템 넘겨주면서 그대로 바꾸면 되고요. 세라핀보다는 카이사가 조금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냥 여기 남을까?
일단 이거는 운이 지금 좋았던 것 같습니다. 돈을 쓰지 않은 상태에서 빨리 나와줬다는 거는 지금부터 피관리가 잘 될 수 있다는 뜻이에요. 근데 이거 안 나와도 상관없었습니다. 이게 안 나왔으면 삼, 삼 다시 이, 삼 다시 삼 때 졌을 거고 그 진 걸 통해서 비에프를 챙겨왔으면 되는 거고요. 그럼 비에프나 제드가 있으면 더 대박이었고요. 이렇게 빨리 나오면 이제 돈을 안 쓰고 피관리가 잘 되는 대신에 첫 초밥을 가지를 못하니까 그게 좀 단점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것도 이제 개념 이해가 조금 필요한데 티어가 높으면 템포가 빠르기 때문에 저코스트 reroll deck이 가성비가 더 좋아지는 거예요. 근데 이제 티어가 낮으면 전체적으로 돈을 많이 버니까 그럴 때는 그냥 사 원짜리, 오 원짜리 운영 덱을 선택하는 게 훨씬 더 유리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이 상태로 그냥 오십 원까지 모으면 돼요. 자, 여기서도 이제 요네 이성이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기 때문에 요네 팔고 이자를 봐도 됩니다. 밤의 끝자락을 요네한테 넣어놓은 이유도 어차피 육 스테이지 다이버는 들어가는데 좀 오래 걸려요. 자, 그래서 요네한테 넣어놨다가 제드로 바꾸고 나중에 육 스테이지 다이버가 필요할 때 요네를 다시 사면 됩니다. 어, 그러니까 이런 거. 우리가 만약에 스테이지 다이버가 늦게 나왔으면 몇 번 더 졌을 거고 졌으면 제드를 갖고 왔을 거 아니에요. 이러면 이제 제드를 못 가지고 오는 겁니다. 자, 카타리나 벨트도 있었는데 이거는 그냥 비에프를 선택하는 게 더 나아요. 자, 이 덱 같은 경우에는 방템이 많아봤자 그렇게 효율이 좋지가 않아요. 확실하게 제드템이랑 카타리나템을 좀 준비를 하는 게 낫습니다. 어, 근데 망토가 안 나왔죠. 자, 이러면 장갑을 골라놓는 게 좋아요. 자, 이 덱은 그냥 정의의 손길이 많으면 다 쓸 수 있습니다. 그 또 하나 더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은 여기서 우리가 열혈팬 케이디를 쓰는 게 카타리나한테 정의의 손길을 하나 더 주기 위해서 쓰는 건데 만약에 정의의 손길이 넘쳐나잖아요. 자, 그런 판은 열혈팬을 안 써도 될 수도 있습니다.
호천이라니? 아니지. 빨리 더
자, 일단 니코가 나오긴 나왔지만 그래도 카이사가 조금 더 셀 것 같아요. 지금 당장에는. 지금 솔직히 케넨 한 마리만 있었으면은 무한 연승 갔을 것 같아요. 아, 근데 카타리나가 확실히 좀 재밌는 게 얘가 딱 궁을 썼을 때 이렇게 한 마리씩 정리되는 그런 약간 맛이 있습니다. 아, 일단 지금 약한 상대 만나면서 오 연승 해준 거 좀 커요.
자, 이러면 이 스테이지 때 연패 한번 끊긴 거 복구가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어떻게 하냐? 자, 지금 현재 메타에서 세나 reroll deck이 제일 좋다 보니까 세나를 계속 견제를 해주고요. 육 스테이지 다이버 들어가기 전까지는 나르나 에코 같은 걸 쓰면서 넘어가면 됩니다. 자, 에코 들어가면 자연스럽게 케넨이랑 true damage에다가 감시자가 들어가요. 자, 그 상태에서 이제 팔 레벨 갔을 때 에코를 빼고 그때 육 스테이지 다이버를 넣는 겁니다. 자, 요네 일단 이성 붙이고요. 아, 또 망토가 안 나왔습니다. 연운도 없고요. 벨트? 아, 벨트 고르겠습니다. 자, 이러면 이제 정의의 손길 하나. 자, 벨트도 고른 이유가 있어요.
서류 작업보단 현장이 낫죠.
자, 나르 나왔으니까 니코 나르 집어넣어주면서 열혈팬 집어넣어주고, 자, 이거 벨트를 왜 골랐냐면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는 방템이 너무 없어서 저녁 갑주를 만들려는 목적. 자, 그리고 정의의 손길을 만들 수 있는 각이 있었기 때문에 혹시 안 되면 스테락의 도전, 어, 그거를 만들려고 벨트를 먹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자, 지금 여기서 육 렙 단계에서 삼성을 찍어도 되는데 칠 레벨을 찍어도 돼요. 자, 지옥의 계약은 필요가 없습니다. 행운의 장갑 같은 경우에도 아이템이 이쁘게 다 들어갔으니까 별로 의미가 없고요. 자, 제가 생각했을 때 이거는 사이버네틱 신체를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자, 칠 레벨 찍고 투입.
왠지 잘 될.
이거 연승을 이어나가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케넨 한 마리만 좀 찾아보겠습니다.
들어와 따라와 때려 봐.
어, 나왔다. 자, 이러면 이제 조합이 완성이 됐습니다. 자, 이게 칠 레벨 조합이에요. 자, 그리고 이제 방템을 일단 에코한테 넣어 놓고요. 자, 굳이 육 렙류를 하지 않고 칠 레벨을 간 이유는 지금 연승이다 보니까, 자, 그리고 넣을 수 있는 유닛인 에코가 나와 있는 상태였다 보니까 이렇게 했습니다. 자, 칠 레벨 찍어도 이 코스트 유닛들 잘 나와요. 어? 야, 근데 졌네요. 충분히 세게 집어 넣었음에도 불구하고 진 거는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자, 한 오십 원까지만 돈을 쓰겠습니다.
어서 덤.
한 번만 더? 근데 이 정도면 진짜 잘 나온 것 같아요. 카타리나를 빨리 찍은 다음에 팔 레벨 가고 키아나가 언제 나오냐가 관건인데, 자, 제일 좋은 거는 카타리나 삼성으로 구 레벨을 가는 겁니다. 찍은 다음에 이거 구 레벨 갈 수 있는지 없는지를 체크를 잘해야 돼요. 못 갈 것 같으면 팔 레벨 단계에서 키아나를 계속 찾아야 되고, 아니면 초합에서 무조건 노려봐야 됩니다. 자, 여기서도 똑같아요. 아이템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키아나 있으면 무조건 키아나. 이러면 이제 망토로 갑니다. 자, 피바락이나 저녁갑주나 둘 다 망토가 필요해요. 어? 나왔다. 이러면 당장에 요네 팔고 넘겨주세요. 이렇게 되면 이제 구 레벨 갈 수 있는 상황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요릭? 요릭은 근데 이 조합에 쓸 수가 없어요. 오, 키아나? 자, 키아나 나왔고요. 카타리나 나왔습니다. 이거는 운이 진짜 좋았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이제 구 레벨을 갈 수 있는 조건이 갖춰진 건데, 자, 여기서 설명을 좀 드릴게요. 자, 키아나 나왔으니까 이제 더 이상 에코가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기면 에코랑 나르 갖다 버리고 이자를 보면 되는 거예요. 자, 이거 키아나 나오고 카타리나 삼성 이 타이밍에 나온 거 운 진짜 좋은 거 맞아요. 맞는데 왜 지금 이 나온 부분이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냐면, 카타리나 덱을 할 때 삼성을 빨리 찍어도 구 렙 못 가고 오 등, 육 등 이렇게 할 때도 많습니다. 자, 그게 왜 그런 거냐면 이 덱이 지금 이 타이밍 때 이 정도로 센가 안 센가 파악이 안 돼서 그렇습니다. 구 렙을 갈 수 있는 조건은 카타 삼성을 찍고 난 뒤에 제드템이 있냐 없냐. 자, 두 번째, 키아나가 빨리 나와서 육 스테이지 다이버가 들어가냐 안 들어가냐. 이 두 가지가 안 된다면 구 렙은 절대 못 가고 팔 레벨 올인 친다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자, 지금은 일단 구 레벨을 제드 이성을 안 찍어도 갈 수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여기서 제드템이 없거나 키아나가 안 나왔거나 두 가지 상황이 전부 다 안 나왔다면 그때는 이제 팔 레벨 찍고 올인을 쳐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팔 레벨에 올인을 칠 때도 마찬가지예요. 키아나만 보고 가는 게 아니고, 자, 사 스테이지 다이버를 유지한 상태에서 뭐 일라오이, 요리가 아까 나왔던 거, 자, 그런 것들 쓰면서 구 레벨을 가면 됩니다. 자, 다음 턴에 팔 레벨 찍을 겁니다. 자, 찍고 육 스테이지 다이버 먼저 넣을 거예요. 이게 또 요즘 제드가 너무 좋다 보니까 진짜 한 마리 있고 없고 차이가 엄청나게 크거든요. 자, 키아나템을 먹는 게 좋은데 일단 키아나 같은 경우에는 밤의 끝자락 불로 생각하는 게 좋아요. 둘 다 각이 없잖아요. 이러면 이제 어쩔 수 없이 에코한테 줄 수 있는 저녁 갑주 이렇게 가겠습니다. 일단 키아나템이 안 나왔습니다. 자, 이러면 이제 키아나가 스킬이라도 빨리 쓰는 게 좋다 보니까 연운 골라주고 수호자의 맹세라도 갈게요. 자, 팔 레벨 찍었고요. 저녁 갑주 만들어서 일단 니코한테 넣고요. 자, 사이버네틱 신체니까 하나하나 주는 게 좋습니다. 아니면 여기서 키아나한테 수호자의 맹세를 주지 말고 연운이랑 조끼를 어, 사이버네틱 신체를 받았어도 됐어요. 자, 그렇게 했으면 이제 아이템 뜯으면서 밤의 끝자락, 뭐 블루, 각을 전부 다 볼 수 있었으니까 그게 더 좋았던 것 같습니다. 자, 이러고 나서 이제 구 레벨 가면 되는데 구 레벨 갔을 때 또 똑같아요. 넣을 거 없으면 나르 같은 거 집어넣으면서 열혈팬 추가해주면 되는 거고요. 자, 넣을 거 생긴다는 거는 어떤 거냐면 이제 보통 일라오이가 제일 좋습니다. 아니면 육 스테이지 다이버를 받고 있는 뭐 제드나 키아나를 더 써도 돼요. 뭐 키아나 두 마리 쓰는 게 제일 좋을 것 같긴 합니다. 이게 또 육 스테이지 다이버를 받고 있는 키아나다 보니까 굉장히 센 편에 속하기 때문에 이렇게 템도 잘 뜯어옵니다.
아, 근데 이거 진짜 수호자의 맹세 만들지 말 걸 그랬어요. 생각해보니까 우리가 입맛대로 고르는 부품을 먹었기 때문에 이거 블루랑 밤의 끝자락 만들 수 있었네요. 자, 이거 지금 당장의 사이버네틱 신체를 받기 위해서 아이템을 깔 수도 있거든요. 근데 까지 않겠습니다. 자, 왜 안 까냐면 키아나가 아이템 뜯어오는 거 케넨, 이블린, 뭐 요네, 노템 들어가는 애들한테도 적용이 됩니다. 그러니까 어차피 적용이 되니까 템을 이쁘게 만들기 위해서 가지고 있어 볼게요. 어? 졌네요. 그러니까 결국에 제자이뽀가 완성이 되면은 세긴 셉니다. 자, 이거 true damage 문장 같은 거 하나 먹으면 좋습니다. 먹으면 구 레벨 때 에코 집어넣는 거 되게 좋아요. 자, 이러면 그냥 아무거나 먹으면 되고, 자, true damage 문장 먹으면서 사 true damage를 구 레벨 때 받을 수 있다면 자연스럽게 감시자에다가 사 true damage가 들어가는 거잖아요. 자, 그럼 이제 키아나가 아이템을 더 잘 뜯어오기 때문에 훨씬 더 좋은 상황이 나왔을 겁니다. 자, 근데 적응형 투 같은 경우에는 지금 효과를 잘 받을 수 있는 유닛이 니코밖에 없긴 합니다. 자, 사이버네틱 신체를 그냥 포기하고 니코를 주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자, 지금 일단 조합이 완성이 되긴 했지만 지금부터 질 수도 있어요. 질 수 있는데 돈을 아끼는 이유는 구 레벨을 갔을 때 고점이 높으니까. 자, 두 번을 맞는다고 해서 죽지 않으니까 그렇게 하는 겁니다. 당연히 두 번 맞아서 질 것 같으면, 아니 죽을 것 같으면 제드 이성을 찾아야 돼요. 자, 가끔 가다가 요네가 진짜 잘 나와가지고 요네 삼성을 찍는 경우도 있는데 그 경우는 많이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 스테이지 다이버 같은 유닛들 나머지 필요 없는 애들을 상대방 딜러 반대편으로 두면서 저격을 하는 경우도 있어요. 자, 이 덱은 완성은 진짜 쉬우니까 그 다음부터 다 배치입니다. 배치를 잘 봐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트페가 오른쪽에 있다 보니까 요네 이블린이 왼쪽에 있는 게 좋은 겁니다. 자, 이것도 원래 제드 이성이었으면 이겼습니다. 일단 템 하나 뜯어왔고요. 자, 이러면 연운 없으니까 밤의 끝자락. 블루가 들어가는 게 제일 좋기는 해요.
난 뛰고 넌 노래해.
자, 일단 아이템은 쇼진을 먹겠습니다. 자, 구렙 찍고 reroll 돌린 다음에 설명을 드릴게요. 자, 넣을 거 없을 땐 나르.
깨정학권 해보실까?
자, 이런데 이제 블리츠 이성 같은 거 나오면 블리츠 집어넣으면서 뭐 감시자를 받는 방법도 있어요.
우린 하나의 영혼이 아니다.
자, 물론 여기서 지팡이 쪽 아이템이 좀 많다면 직스 같은 거를 쓰는 것도 또 나쁘지도 않아요. 카타리나 캐리다 보니까 직스를 썼을 때 마법 정력을 깎을 수 있잖아요. 근데 지금은 아이템이 없는 상태에서 이온 충격기가 있다 보니까 굳이 직스를 쓸 필요는 없어요.
따분하게 사는.
자, 제가 이제 reroll deck을 할 때 되게 강조했던 부분이 하나가 있습니다. 자, reroll deck의 단점은 삼성을 찍었을 때는 세지만 구 레벨을 못 가서 힘들다. 자, 그래서 돈을 많이 주는 맵에서 제가 특히 더 좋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케이, 이제 끝났습니다. 자, 요릭은 필요 없고요. 자, 이거는 그냥 케넨한테 아이템 하나 주겠습니다. 자, true damage니까. 자, 이게 지금 여기가 우승 유력 후보예요. 그래서 여기랑 좀 배치 싸움이 될 것 같은데, 자, 이거 배치를 할 때 어떤 식으로 해야 되냐면 일단 카타리나가 먼저 녹지 않게 그렇게만 하면 됩니다. 그럼 이제 상대방 딜러 약간 딜로스를 맞춰야 되니까 키아나를 상대방 딜러 저격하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방금 전에 카타리나가 살짝 위험했잖아요. 자, 이게 열혈팬 네 개가 들어가면 흡혈 효과가 생기는데 그것 때문에 버틴 겁니다. 그래서 일라오이 일성일 때 바꾸는 건 좀 아닌 것 같아요. 자, 이 카타리나 덱 같은 경우에는 소나 덱한테, 아니 트페 덱한테 좀 약한 경향이 있어요. 언제부터 약해지냐면 상대방이 소나를 넣었을 때, 소나 들어가면서 힐이 들어갈 때, 그때부터 되게 약해집니다. 그래서 제가 카타리나 아이템만 줬을 때는 이기기가 좀 어렵다고 말씀을 드린 게 전부 다 소나 때문에 그래요. 소나 아니면 감시자, 걔네들을 잘 못 뚫습니다. 자, 방템은 이렇게 후반 왔을 때 더 이상 줄에 없을 때 그때부터 주시면 돼요. 자, 여기서 value 유닛들이 이성이 많이 나온다면 스테이지 다이버를 두 개를 내리고 쓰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지금은 돈이 많이 없으니까 이 상태로 갈 건데 돈이 정말 많았다. 그럼 이제 이블린 요네를 뺄 수도 있었단 뜻이에요. 어? 자, 근데 여기 배치 되게 잘했습니다. 여기가 배치를 왜 잘했냐면 방금 오른쪽으로 가는 척 했다가 왼쪽으로 왔어요. 그래서 카타리나가 물린 겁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이제 뽀삐 같은 거 빨리 잡거나 아니면 키아나가 딜로스를 만들면 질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키아나가 약간 상대방 딜러들을 잘 따라다녀야 될 것 같아요. 제드 견제까지 해버리겠습니다. 여기서 오코 이성을 넣을 수 있는 자리가 세 개나 있는 거예요. 나르 빼고 넣을 수 있고 이블린 요네 빼고 넣을 수 있고요. 근데 이제 노템 오코 이성들은 그렇게 크게 효율이 좋은 게 아니다 보니까 웬만하면 육 스테이지 다이버를 쓴다. 근데 만약에 키아나가 아이템을 진짜 뭐 백 개 뜯어왔다. 그럼 이제 당장에 오코 이성으로 다 바꾸는 겁니다. 확실히 좀 트페한테 약한 경향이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우리가 너무 잘 컸다 보니까 이렇게 되는 건데 지금도 힘들었잖아요. 자, 이거 일부러 돈 지금 미리 썼어요.
노력은 가상했어.
이거 그냥 도장으로 갈게요. 자, 일라오 이성. 자, 이러면 이제 나르를 빼고 쓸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제 도장을 먹었잖아요. 그럼 도장이라는 아이템이 이제 풀템을 맞춰주는 거기 때문에 여기서 요네 빼고 오코 이성 쓸 수 있다는 뜻이에요. 지금 이제 돈이 없으니까 못 쓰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요네한테 들어간 도장을 일라오이한테 넘겨도 되는데 일라오이는 아이템을 줘봤자 그렇게 크게 효율이 나오진 않습니다. 자, 지금처럼 배치가 되면 질 수가 없어요. 키아나가 지금 첫 궁에 조냐를 뺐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느낌. 어차피 키아나가 뜯어오는 걸로 일라오이 아이템 주면 되니까 그게 훨씬 더 나아요. 육 스테이지 다이버를 받고 있는 요네 이성이기 때문에 아이템 효율이 극후반이라도 나쁘지가 않습니다. 지금 이제 더 이상 할 거 없어요. 지금 요네 한 마리 나왔는데 이거 바꿔서 일라오이 줘도 되긴 해요. 별로 크게 차이 나는 부분 아니니까 이런 것들은 신경 안 써도 됩니다. 잠깐만, 니코 케이디 못 받았네요. 아, 이번에는 오른쪽으로 가는 거 눈치채가지고 제가 키아나를 오른쪽으로 바꿨는데, 아니 키아나 근데 여행 다녔습니다. 방금 한 바퀴 돌았어요. 아, 이거 아이템 빨리 넣었어야 되는데. 어? 키아나가? 키아, 키아나가 보여주는데요? 야, 보통 키아나 같은 경우에는 그냥 상대방 아이템 뜯어오면서 딜로스를 주는 어, 그런 역할을 많이 쓰는데, 야, 이번에 확실히 육 스테이지 다이버 들어가니까 엄청나게 셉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기억해야 될 거는 반드시 카타템을 준 다음에 그 다음부터 제드템을 생각을 해야 된다. 자, 이거를 계속 강조를 했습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